반갑습니다. 파도코인입니다. 자, 라그랑주가 지금 엄청난 힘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세력들의 합의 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 돌파하게 되면 앞으로 매도는 없다. 강력한 매수가 나올 수 있다 설명을 드렸죠. 거기 돌파하는 순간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한 가격을 찍으러 갈 수 있어요. 상승이 세게 나올 수 있는데 분위기 괜찮은 게 지금 시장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이벤트 나왔죠. 코인 경험 있으신 분들이 아실 텐데 이런 이벤트가 나오면 거기에 걸맞는 강력한 상승 코인 나온다. 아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력들의 합의 단가 꼭 필요한데 오늘 영상에서 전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이번에 라그랑주 상승 놓치면 상당히 앞으로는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없다라고도 봐야 돼요. 그래서 어떤 이벤트로 라그랑주가 어디까지 움직일지 합의 단가 어딘지 싹 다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최근 한 3개월 동안 상승률이 가장 높았던 코인들 체크를 해보면 역시 멘틀이라는 코인이 나오게 될 겁니다. 멘틀 코인 하면 우리가 RWA 관련 코인으로 잘 알고 있는데 만약에 RWA 전체가 움직였다면 자, 전부 관련 코인들이 움직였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죠. 나 홀로 강력한 상승을 보였는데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죠. 멘틀코인이 결국 이 바이비트의 지원을 받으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다. 이런 기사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바이비트가 멘틀에 대해서 유동성을 밀어줬다는 거죠. 그러면서 가격을 끌어올렸는데 사실 코인 자체가 움직이기는 희박해요. 결국 재단이라든지 이 재단과 손잡은 이 거래소, 자, 이쪽이 준비를 해줘야 코인 가격이 크게 나오게 됩니다. 결코 개미들이 붙어가지고는 이 정도의 상승이 나오진 않아요. 자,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미 멘틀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하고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런치풀이라든지 런치패드, 자, 이벤트를 공동으로 진행을 하면서 마케팅 효과가 엄청나게 컸죠. 그러면서 멘틀에 대한 관심이 사람들이 높아지면서 나홀로 강세를 보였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돈을 벌 수 있는 포인트가 바로 여기입니다. 자, 그런데 멘틀 보세요. 업비트 상장된 멘틀인데 최근에 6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거든요. 700원대에서 4,000원대를 딱 찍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들 좋은 기사 나왔다 해가지고 따라 붙는 순간 자, 고점에서 내가 탁 물려버리면 답이 없습니다. 자, 결국은 뭐냐, 이 대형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 딱 잡고 있어야 돼요. 잡고 있다가 목표가에 오면은 던져줘야지 내 계좌를 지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 때 자, 이렇게 흔든다고 해가지고 팔면 안 돼요. 일정대로 끝까지 지고 가는 전략이 가장 좋은 전략이 됩니다. 자, 결국 지금 보시는 이 차트, 제가 활용하는 파도코인 차트인데 여기 보시면 빨간색 막대 있죠. 여기가 매도 차트고요. 여기 초록색이 매수 차트예요. 이 신호대로 사고 팔고를 반복을 해줘야 결국 내가 원하는 결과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번에도 7월 달에 좋은 이야기가 나오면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4,000원 목표가 딱 찍는 순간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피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가 결국 수익률을 결정짓는다라는 거죠. 라그랑주 들리는 소문이 심상치 않아요. 지금 대형 이벤트 앞두고 동시에 거래소 물량이 줄어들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는 좋은 소식일까 나쁜 소식일까? 좋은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라그랑주 코인을 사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거래소를 통해서 내 지갑으로 코인 물량이 들어오죠. 그러면 당연히 거래소의 물량은 내 쪽으로 오기 때문에 여기는 물량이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상승 공식이 만들어지고 있죠. 잠깐만 설명을 더 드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이더리움이 거래소 보유량이 2년 만에 최저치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사실 이제 이런 기사가 나오면 이더리움의 가격은 올랐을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보시면요. 이더리움이고 지난 1년간 가격 추이를 봤을 때 이미 4월 달에 바닥을 잡고 가격을 띄웠습니다. 지금 1년 동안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신고가를 날리고 있는 상황이죠. 이만큼 거래소 물량, 그 다음에 큰 손들 물량을 체크하는 게 중요해요. 결국 내 계좌를 늘리는 지름길이 되거든요. 자, 거래소 물량이 메마를 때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을 받고 올랐다가 조정을 받지만은 결국 어떻게 해야 돼요? 끝까지 홀딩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대형 이벤트를 앞두고 거래소 물량이 줄어드는 코인을 잡아야 엄청난 결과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결국 라그랑주는 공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완전 기회예요. 이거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최근 1년 동안 업비트 기준으로 상승률 높은 코인들 있죠. 200%, 300%, 400%씩 움직인 거. 지금 리플, 스텔라루멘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잖아요. 헤데라, 그 다음 멘틀인데 얘네들이 움직였던 것도 결국 이벤트죠. 자, 리플이 뭐 때문에 움직였어요? 지금 금융권 시장 쪽으로 약 10억 달러 정도의 자금을 유입시킬 수 있다. 한마디로 암호화폐가 금융권으로 진입을 하면서 이와 관련된 스텔라 루멘도 움직이고 결국 대형 이벤트가 나오면서 1년 만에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헤데라도 역시 마찬가지죠. 트럼프의 도움을 받아서 이벤트가 나오면서 확 매수가 쏠렸고 결국에는 강력한 랠리를 보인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이벤트와 함께 결국에는 거래소 물량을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거를 체크를 하게 되면은 강력한 상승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이 부분 다 전부 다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만 제가 영상에서 오픈을 하는 게 제일 편한데 사실 영상에서 오픈을 하면 장사꾼들이 마음대로 가져가서 쓰게 됩니다. 자, 그래서 불가피하게 제가 구독자님 확인을 하고 보내드리거든요. 귀신같이 정확한 타점으로 가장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자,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안내해 드릴 거예요. 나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타점만 한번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번거롭더라도 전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멘틀이 업비트 기준으로 3개월 동안 가장 강력한 상승을 보였죠. 이번에도 충분히 이 코인 가능해요. 말 그대로 대형 이벤트 앞두고 있고 거래소 물량도 괜찮습니다. 1 더하기 1은 2가 아니죠. 코인 시장 쪽에서는 10이 될 수도 있고 100이 될 수도 있는데 이만한 값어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예요? 전략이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느냐. 이게 내 계좌를 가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화면을 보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이 타점 전략과 이벤트 필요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잠시만 더 집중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이벤트 관련해가지고 블랙록이라든지 JP모건, 자, 대형 운용사들 있죠. 이 운용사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는 코인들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아마 이 코인은 지금까지 움직였던 코인들을 훨씬 뛰어넘는 강력한 랠리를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들을 위해 가지고 하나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코인 하나로 올해 코인 졸업하시길 바랍니다. 자, 한국인 코인 투자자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원효디죠. 3,700억대의 대박을 냈는데 진짜 이만큼 벌기 위해서는 노력을 엄청나게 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사실 3,700억이 아니더라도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대박의 기회가 있어요. 20만 원으로 2억을 만든 사례 엄청나게 많거든요. 사실 이 기사는 우리나라 3대 언론에서 소개가 되었을 정도입니다. 저도 이 정도 대박 기회는 나온다라고 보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코인들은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없이 올라가는 코인들은 없거든요. 자, 그게 바로 역대급 이벤트랑 거래소 물량, 이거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1등석에 앉아서 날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사실 코인 시장을 보면은 거의 매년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이는 코인들 나옵니다. 시바이누, 페페, 봉크 장난 아니죠. 충분히 소액으로도 우리가 엄청난 기회를 볼 수가 있어요. 특히 이번에 제가 주목하는 이벤트 같은 경우 이더리움 재단하고 연계된 이벤트거든요. 이 이벤트 같은 경우에 사실 진짜 코인 경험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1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역대급 호재라는 겁니다. 사실 소소한 이벤트 있죠. Airdrop 그런 것들 때문에 솔레이어가 업비트 상장되고 600% 올랐고요. 바운스 토큰도 최근 3개월 동안 쭉 올랐다가 지금 다 빠졌는데 말 그대로 엄청난 상승을 보였어요. 우리는 이 코인 딱 잡으면은 목표가까지 홀딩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에 주목하는 이유 역시 마찬가지예요. 시바이누, 페페, 도구위페처럼 소액으로 투자를 해도 진짜 크게 재미를 볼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주목을 하는 건데, 자, 이 코인은 우선 차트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파도코인 차트로 매수 신호 나왔고요. 무엇보다 이 재단이 준비를 하면서 역대급 호재를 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자, 뒤늦게 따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고점에서 물려서 설거지를 당할 텐데 우리는 설거지 걱정하실 필요가 없죠. 제가 공유하는 파도코인 차트로 고점에서 치고 나오는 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걱정거리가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더리움 재단 좋아, 이벤트 좋아, 근데 이 코인이 뭐야, 빨리 말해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겁니다. 다만 제가 영상에서 오픈을 하면 돈 받고 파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하고 보내드릴 겁니다. 이걸 방지하는 거죠. 번거롭더라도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이더리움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러면 이더리움과 연계된 이벤트로 airdrop, lockup 일정부터 해가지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진짜 저점에 사서 고점에서 팔고 나오는지 싹 다 보내드릴 거예요. 전략 자체를 보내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코인 투자로 재미를 못 봤다 그러시는 분들 이 기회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이번 기회에 꼭 코인 졸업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